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바스입니다. 오늘은 슈퍼파워 투 전략적 교전을 이용해서 상대 국가의 인력을 영으로 만드는 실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략적 교전은 핵전쟁을 말하는 거고요. 어, 한국으로 플레이해가지고 일본에다가 핵을 투하해서 한번 실험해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 실험 들어가기 전에 한국이랑 일본을 한번 살펴보면, 한국 같은 경우는 발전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일단 북한이랑 중국을 다 흡수했고요. 어, 예산 투자를 교육이나 통신, 환경, 사회 기반 시설 모든 분야에서 다 최고로 넣어주다 보니까 발전이 엄청 많이 됐습니다. 뭐 지디피나 경제력 거의 전세계 일 위 수준이고요. 어, 보시면 뭐 소득세도 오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도 칠 점 삼 퍼센트, 실업률이랑 빈곤층도 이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뭐 개인 소득세는 더 낮출 수도 있긴 한데 지금 군사력을 하도 많이 늘리다 보니까 유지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소득세를 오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더 낮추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보시면 뭐 병사 숫자도 이백칠십만, 그 다음에 육군, 육군은 이거 일반적인 병사를 제외하고 통계된 수치거든요. 보시면 팔만 대가 넘어가고요. 공군도 뭐 천팔백, 공군은 따로 안 뽑았습니다. 네, 헬기만 지금 운영하고 있고, 해군이 지금 이천이백 척이죠. 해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잠수함, 전략적 핵 잠수함, 그 다음에 항공모함도 있고요. 거의 뭐 풀 세팅입니다. 네. 그래서 뭐 국가 자체가 어마어마한 상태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나라가 거의 망했습니다. 네, 출산율을 통제 못했기 때문에 인구가 이제 줄다 줄어서 천이백만 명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나마 뭐 이제 지지율이랑 안정도는 높긴 하지만 부패가 되게 심각한 상황이고, 기반 시설이랑 통신도 되게 열악한 상태입니다. 네, 나라 자체는 망했고요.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출산율을 통제를 했죠. 뭐 중국을 이제 합병하고 뭐 관련 법안을 좀 출산율을 높이는 쪽으로 많이 교체를 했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인구가 충분하게 늘어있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핵을 투하하기 전에 자, 전쟁 선포부터 먼저 하고요. 보시면 다른 국가들이 일본을 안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국의 국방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안 도와줘요. 근데 이게 슈퍼파워투의 약간 문제점이기도 하지만 국력 차이가 너무 심하면 다른 국가들이 안 도와줍니다. 잘. 자, 전략적 핵 잠수함 있죠? 자, 군대를 목표로 일단 먼저 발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상에서 발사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이용해가지고 자, 도시 쪽으로 다 발사합니다. 아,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핵미사일을 이제 천 단위로 발사하다 보면 렉이 되게 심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누르고 좀 시간을 오래 기다려야 발사가 되고요. 뭐 그래도 기다리시면 발사는 다 되기 때문에 뭐 만 발, 이만 발, 뭐 제가 최대 삼만 발인가? 어, 발사해봤거든요. 삼만 발까지 넘어가면 한 <laughs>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될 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핵 발사 준비가 완료가 됐고요. 지금 사용하는 핵 같은 경우는 연구 개발이 풀로 다 돼 있기 때문에 뭐 데미지, 사정거리, 범위가 만땅입니다. 만땅. 거의 뭐 짜르 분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일단 군대 따로, 도시 따로, 자, 이 단계로 발사됩니다. 보시면 해군에서도 발사하고요. 한반도에서도 발사됐고요. <laughs> 와, 범위가 어마무시하죠 지금. 이 정도 발사했으면 거의 뭐 국가 자체가 사라져야 정상일 것 같은데, 음, 안타깝게도 슈퍼파워투에서는 그거까지는 구현이 안 됐습니다. 네, 그냥 뭐 이펙트는 되게 화려한데 인구가 막 그렇게 줄지는 않거든요. 저도 이거 뭐 인구를 영으로 만들어 본 적은 없어가지고 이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까 일본 인구가 천이백만 명 정도. 자, 지금 데이터가 떴는데, 오, 자, 천이백만 명이 죽었죠? 핵공격으로? 이러면 다 죽었나? 어, 다 안 죽었나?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적용이 안 돼 있네. 어, 다시 보면, 와, 어, 다 죽었네요. 아, 이게 일본이 인구가 많을 때는 제가 옛날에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그때는 아무리 많이 쏜다고 하더라도 인구가 좀 남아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한 천이백만 명밖에 안 남아있다 보니까 핵을 만발 정도 쐈더니 어, 인구가 다 죽었네요. 아, 진짜로 하나도 남김없이 지금 다 죽었고, 어, 자, 보시면 지금 아직 데이터가 약간 적용이 느린 것 같은데 예산에 보시면 수익이 아직 남아있죠? 수입이 이제, 어, 빵 됐네요 이제. 자, 빵 돼버렸고, 지출은 <laughs> 인구가 없는데 지출이 있네. 지출은 남아있고, 뭐 보유 국고가 많다 보니까 당분간은 좀 버티겠네요. 네, 버틸 것 같고, 지지율 안정도는 이제 뭐 핵을 맞았기 때문에 바닥을 찍었고, 자, 제가 지금 속도를 치트를 이용해가지고 지금 빠르게 돌리고 있거든요. 인구가 느는가 싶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인구가 늘진 않네요. 음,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변하죠.
음, 일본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변동이 없고요. 그냥 영인 상태로 이렇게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뭐 인구가 유입도 안 되고 뭐 나가는 것도 없고 수입도 없고요. 아마 저 보유국고가 이제 마이너스가 되고 계속 줄다 보면 파산해가지고 이제 아예 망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슈퍼파워 투 이제 전략적 교전 테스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로 얻은 교훈은 핵미사일을 이용하면 해당 국가 인력을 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오늘 실험의 결과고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